안녕하세요. 모션 작가 사이입니다. 이번에는 나머지 무료 스크립트에 대해 알려드려요. 바로 시작할게요. 정말 굉장한 스크립트죠. 캐릭터 rigging 뿐만 아니라 다양한 효과를 줄 수 있는데 너무 양이 많아서 쉽고 비교적 단순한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다운로드는 똑같이 구글에서 duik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여기 duik Basel 투 거의 첫 번째 링크라고 볼 수 있죠. 이 첫 번째 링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다운로드 창이 있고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다운로드 페이지로 들어가게 됩니다. 다운로드 얘를 또 클릭을 하고 그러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위치에 다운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압축을 풀고 자, 스크립트 유아이 패널에 들어가서 duik Basel 투를 복사를 한 다음 아까와 똑같은 경로에다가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문에도 붙여넣기 경로를 올려놓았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렇게 붙여넣기를 하셨으면 이것도 마찬가지 윈도우에서 요 duik Basel이라는 스크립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얘를 꺼내 보시면 음, 요렇게 생겼거든요. 아까는 꽃이 일러스트로 제작이 되었지만 이번에는 포토샵의 브러쉬를 이용해 작업한 꽃입니다. 이렇게 브러쉬로 작업한 소스들은 이전처럼 Create Null을 사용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 포토샵은 shape layer화 할 수 없다 보니 stroke를 생성할 수 없기 때문이거든요. 줄기에 해당하는 layer를 선택을 하고요. 자, 솔로 아이콘을 켜서 헷갈리지 않게 자, 여기 Puppet tool을 이용해 줄기의 꼭대기 부분과 여기 꼭대기 부분과 각 잎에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들을 찍어주시고 마지막에 바닥, 음, 뿌리는 아니지만 뿌리에 해당하는 부분까지 찍어주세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패널을 노란색으로 구분을 지어준 다음 U를 눌러보면 Puppet tool을 찍은 과 동시에 이렇게 keyframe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 keyframe들을 모두 선택을 한 상태에서 자, Duik Bassel 첫 번째 아이콘을 선택을 하고 두 번째에서는 두 번째 아이콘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Add Bones를 클릭을 해주시면 요렇게 우리가 찍었던 이 puppet tool에 맞게 뼈대가 심겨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해당 layer도 새롭게 생성이 되었습니다. Create Null 해서 생성된 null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제 가이드 layer들의 이름을 구분하기 쉽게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top, 얘는 middle 공일, 얘는 공이, 얘는 공삼, 그리고 얘는 bottom이 되겠죠? 이제 요 잎들 각각 위치에 해당되는 가이드 layer끼리 parent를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그냥 통으로 가지고 와서 얘를 마스크로 뜯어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작업할 때 포토샵에서 미리 나눠주면 좀 더 편하긴 하겠죠. layer가 이렇게 많을 때는 라벨 컬러를 이용해서 좀 구분을 시켜주면 편하겠죠. 자, 그러면 얘는 middle 원, 얘는 middle 투, 얘는 middle 삼, 그리고 얘도 얘는 middle 삼, 얘는 middle 투, 얘는 middle 원, 그리고 꽃에 해당하는 것도 얘는 top에 layer가 걸려 있으면 좋겠죠? anchor point는 관절에다가 각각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질 게 너무 많다. 디테일한 바로 이런 것이죠.
자, 요 커다란 거는 그냥 퉁쳐서, 얘는 그냥 퉁쳐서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뼈대를 심은 요 가이드 레이어의 포지션을 열어줍니다. 사실 요 bottom은 움직임이 없을 거기 때문에 얘는 제어, 제외하고 헷갈릴 수 있으니까 shy boy를 켜서 잠깐 레이어를 안 보이게 해준 다음, 자, 요 네 가지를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에 키를 주고 한 여기쯤에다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offset을 주어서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꽃의 앵커 포인트를 잘 맞춰주시고 로테이션에다가 우측으로 갈 때는 우측으로, 우측으로, 그리고 좌로 갈 때는 좌측으로 easy ease를 해주시고 ping pong expression 넣어준 다음 아, 넣어주고 나머지 잎들도 한꺼번에 안 되는군요. 잎들도 로테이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이렇게 루프 핑퐁 넣어주시고, 자, 이제 할 거는 아까 offset을 주면 되겠죠? 그리고 꽃은, 꽃은 제일 마지막에. 자, work area를 B 눌러서 앞쪽을 잡아준 다음 플레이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하늘하늘 살랑살랑한 꽃의 움직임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더 디테일을 주고 싶으면 이 꽃 부분에 있는 이 레이어들 나뉘어져 있잖아요. 얘들도 각각 로테이션 키를 주어서 offset을 주면 되는데요. 그러면 지금보다 훨씬 더 디테일한 움직임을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정말 애용하는 스크립트입니다. 꽃 애니메이션들을 이제 계속해서 복사를 한 다음 이렇게 약간씩 이 레이어들 사이에서도 offset을 좀 주어서 꽃밭을 만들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약간의 이펙트를 좀 효과를 넣어 보도록 할 건데, 기존에는 우리가 이펙트를 사용할 때 맨날 여기 창, 창에서 뭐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뭐 필을 입력을 해서 이렇게 적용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 FX console이 있으면 이 패널이 없어도 내 커서가 어디에 있든 컨트롤 스페이스 바를 누르면 바로 창을 입력을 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바로 여기서 필을 검색을 해서 컬러를 음, 뭐 하늘색으로 한다던가. 엄청 간단하죠. 이전처럼 마우스를 이펙트 창에까지 드래그하는 수고로움도 덜고 저처럼 뭐 여기저기 스크립트를 꺼내놓고 이렇게 쓰-, 쓰는 사람한테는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사이트 주소를 본문에 올려놓을 테니 해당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해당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아래쪽에서 컴퓨터 환경에 맞는 버전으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되세요.
압축을 풀어서 바로 더블 클릭을 해서 install 하시면 돼요. 무척 간단하죠? 지금까지 총 네 개의 무료 스크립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다섯 가지 아니야? 네, 맞아요. 음. 마지막 남은 이 스크립트가 알려드릴 게 좀 많다 보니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안녕.